안녕하세요. 창투사티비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스포츠 대표님 인터뷰 하러 가보겠습니다.
뭘 이런 걸 사와?
아! 선물이요.
아, 친구분. 어?
맞아요. 백세 흑마늘.
뭐 찍는 거야? 야, 잘 먹을게요.
네네네. 아니, 더 매장을 늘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늘렸잖아.
아, 늘린 거예요?
응?
이쪽을? 아니면 이사, 이사한 거예요?
아니, 옆, 옆에.
옆에 있다가?
옆에 하나 더 했잖아, 지금.
아, 창고로?
창고. 아니면 여기 엄청났지.
아, 요즘에 운동하세요?
요새 살 좀 빼고, 빼고 있어, 조금씩.
저번에 그거 됐어요?
어떤 거?
그때 운동화 해서 살, 살 최고로 많이 빼면 이벤트성으로 뭐, 아, 이 등 했어요?
어. 어, 이 등 했지. 어, 이 등에서 회원권 일 년치 공짜로 받아서 다 썼지, 그거.
네. 음, 오.
그건 좀 됐지.
일 등은, 일 등은 돈을, 어, 상금?
일 등은 돈 주지. 음, 음. 상금 주고 브이아이피 회원권 같이 주고. 난 일 년을 공짜로 다녔지, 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네, 대전에 있는 글로벌 스포츠 영업부장 배동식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표님 아니에요?
대표님은 와이프야.
아, 진짜요?
어.
<laughs> 현재 하고 있는 사업 소개 좀 해주세요.
어, 현재 제가 사업을 하고 있는 거는 이천십사 년 팔월 십사일부터 시작을 해서 태권도장, 태권도장에 있는 도복이나 용품 같은 거를 납품을 하면서 도복에 있는 옷의 디자인을 같이 해가지고, 어, 옷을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응용을 해서 단체복, 추리닝, 스포츠웨어의 단체 쪽으로도 활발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 혹시 그런 이유가,
어, 우선은 이 사업을 하기 전에 저희는 가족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가족 사업을 하고 있었다가 저도 이제 같이 투입이 돼서 일을 하다가, 계기는 뭐 딱 하나입니다. 제 적성에 맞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찾게 돼서 그 일러스트라는 디자인 프로그램인데, 그거를 제가 이제 독학을 하면서 응용하면서 태권도나 그러한 여러 가지 캐릭터들을 만들다 보니까 어, 재미있게 어, 좀 더 해보자 하는 생각에,
초기 창업 비용이 하려면 얼마나 들어요?
초기 창업 비용을 한다고 하면은 옷을 찍을 수 있는 기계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요. 첫 번째로는 프레스, 프레스기라는 압력으로 인해서 마크를 찍을 수 있는 프레스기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필요한 게 프레스기를 찍는 데에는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적으로 태권도 도복이 있는데, 태권도 도복이 전사라는 그런 스타일로 해서 전사 용지라는 걸 통해서 이제 마크를 찍어서 표현을 하는 건데, 그 기계가 엡손이라는 육삼팔공이라는 그런 엡손 전사 출력을 할 수 있는 기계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요즘 많이 유행이 되고 있는 디티에프라는 프린터, 실사 출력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린터가 있어야 도복이 아닌 어두운 색상의 뭐 추리닝이라든지 단체 유니폼에 표현을 할 수 있는 실사 출력이 있어야 되고요. 뭐 컴퓨터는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초기 비용을 뭐 조금 맞춘다고 하면은 이천? 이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돈만 있다 할 수 있다.
네.
근데 돈만 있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기술이 필요하지 않아요?
네. 네, 맞습니다. 우선은 뭐 저희가 메인 거래처는 체육관이다 보니까 체육관 관장님들이 체육관을 오픈을 하거나 할 때 간판을 많이 쓰게 됩니다. 간판을 쓰게 되면 간판에 들어가는 디자인이 있는데, 체육사에서는 솔직히 그 디자인을 그냥 그대로 체육관 관장님들이 주셔서 그거를 받아서 그걸 일러스트로 표현을 해서 전사나 아니면 실사로 출력을 해서 만들어서 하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제 디자인에 대한 수정입니다. 체육관 관장님이 뭐 이러한 이러한 디자인에 대한 수정을 좀 요청을 해달라고 하거나 그런 경우에 그거를 변환을 시켜서 원하는 스타일에 맞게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자인적으로만 봤을 때는 이제 체육사들, 그러니까 저랑 이제 다른 체육사들하고 조금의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은, 글로벌 스포츠는 체육관 관장님들은 그 간판의 디자인을 똑같이 표현을 해달라고 요청을 잘 안 하세요. 마크를 많이 변형을 시켜달라고 합니다. 그거를 글로벌 스포츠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춰서 도복이라든지 단체, 여름에는 반팔 티, 그리고 겨울에는 맨투맨 티, 그리고 후리스, 그런 후드 같은 데에다가 표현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기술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매출은 얼마나 되십니까?
한 이억 오천? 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 연 이억 오천?
네. 저희가 도복만 하는 게 아니라 학교 납품, 그리고 공기업이라 단체복, 그러니까 여름에는 하복, 겨울에는 동복이라는 두 가지 의류를 납품을 하고 있는데, 체육관이 오십 명이 있고 백 명이 있고 이백 명이 있고 어떤 체육관은 뭐 오백 명도 있는 체육관이 있다 보니까 여름에는 어머님들이 이제 한 벌 가지고는 아이들 이렇게 케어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저희는 기획 상품으로 만들어서 하복 같은 경우에는 상의가 세 벌, 그리고 바지가 두 벌인 그러한 파이브 피스를 만들어서 납품도 하고요. 겨울에는 프리스, 그리고 추리닝 세트 개념, 또 아니면 어, 점퍼, 덕다운이라는 점퍼나 아니면 롱패딩 같은 거를 추리닝이랑 같이 가미시켜서 세트로 그런 식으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름하고 겨울에 매출이 조금 더 올라가는 거는 있고요. 그런 부분까지 포함을 해서 어, 연간 매출은 한 이억 오천에서 많으면 삼억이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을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일이 있을까요?
어, 기억에 남는 일은 뭐 좋은 일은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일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디테일함과 세심함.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손을 거쳐서 만들어서 나오는 제품이다 보니까 하나라도 디자인을 빼, 빠뜨리거나 그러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백 벌짜리를 도복에 찍는 부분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어, 엉덩이에 무슨 무슨 대학교인데 무슨 무슨 대학이라고 그냥 마크를 그냥 뽑아버린 거죠. 교자를 그냥 빼버린 거예요. 삼백 벌을 날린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새로 기계에 들어갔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 기계는 어떤 용도죠?
네. 어, 기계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아, 저희가 처음 말씀드린 게 여기 이쪽에 보시면 요게 처음에 말씀드린 프레스기, 옷을 마크를 찍을 수 있는 이러한 마크 형태를 가지고 이러한 도복에, 이러한 도복에다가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눌러서 찍을 수 있는 프레스기가 있어야 되고요.
네네.
있고, 그렇죠.
각도를 되게 잘 맞춰야겠네요.
각도도 잘 맞춰야 되고 위치도 잘 맞춰야 되고, 여기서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 중요하다는 이유가 하나라도 이게 프레스기를 눌렀을 때 바람의 영향도 있다 보니까 찍더라도 좀 더 세심하게 찍어야 이게 틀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런 부분이 있고 프레스기가 있, 있고, 그리고 저희가 두 번째로 하는 게 아까 말씀드린 전사, 예, 전사기계라는 요거는 엡손 그 육삼사공이라는 이 년 전에 들여놓은 제품인데, 여기 도복 보시면은 요렇게 흰색의 도복에 여러 가지 표현이 될 수 있게끔 얘가 출력을 해서 똑같이 프레스기로 열을 조금 더 줘서 찍는 그러한 기계 시스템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기계 보시면 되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들여온 제품이 아이피디티에프라는 프린터 출력, 실사 출력입니다. 요거는 저희가 흰색 도복인 그런 흰 색상의 밝은 색상의 마크를 찍다 보니까 어두운 색상의 검은색이라든지 검은색 도복이라든지 유색 제품의 그런 의류 제품들을 저희가 찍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었습니다. 일일이 이제 커팅기라는 거를 통해서 일일이 손으로 뜯어서 했었던 제-, 작업을 했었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래서 이 제품이 이제 나온 지는 지금 한 이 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저희는 요거를 보완을 해서 최근에 저희가 이제 매입을 해서 지금 기술 테스트라든지 계속 마크를 출력하면서 하고 있는데, 장점은 유색이라든지 모든 옷에 기계가 마크를 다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검은색의 웬만한 제품, 정말 글씨가 일 밀리미터짜리 글씨도 일일이 저희가 뜯을 필요 없이 얘가 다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기계를 통해서 지금, 어, 체육관 관장님들한테도 홍보도 많이 하고 있고, 관장님들도 역시나 되게 좋아하시고, 좋아하는 이유는 옷의 느낌에 그대로 마크가 걸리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기성 제품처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옷도 더 깔끔하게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기계를 가지고 요즘, 요즘 많이 홍보를 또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온라인 판매는 안 하시는 거죠?
온라인 판매는 아직 지금 하지 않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어, 개인 블로그 인스타, 아, 인스타를 통해서 댓글을 통해서 관장님들이 문의를 주셔서 그 문의에 맞게끔 제가 이제 제품을 만들어서 샘플도 보내드리고, 주문이 우선은 인스타를 통해서 들어오고, 그리고 해외 쪽도, 예, 해외 쪽도 팔로우를 통해서 어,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경우도 있고요.
음, 혹시 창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조언이 있을까요?
네. 어, 창업을 하고 싶은 분한테 창업을 하시더라면 어떻게 보면 스타트업인데, 가장 중요한 게 마음가짐도 있어야 되겠지만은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를 빨리 찾아야 돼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찾아야 되고, 그리고 어떠한 문제가 있었을 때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능력만 있다면 뭐 창업하는 데에서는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앞으로 어떤 계획이나 목표가 있으신지?
아, 앞으로 계획은 뭐 체육관이라든지 아니면 공기업이라든지 학교에 좀 더 충실히 하면서도, 지금 제가 정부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코트라, 아, 해외 수출, 해외 수출에 제가 이제 글로벌 스포츠가 올해 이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선정이 돼서 이제는 해외 판매 쪽도 해외 바이어들도 만나서 그 해외 쪽도 어, 판매를 해볼 계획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요즘 워낙에 그 고물가고 어, 경기가 너무 힘든 상황인데 아무튼 뭐 잘 이겨내라는 얘기밖에 해드릴 수가 없네요. 네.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